안녕하세요 여러분, 청년부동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최근에 실제로 거래된 대구시 아파트 10곳에 대해서 조사를 해봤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직거래 제외한 매물들로서 총 세대 규모 300세대 이상의 대단지 규모 아파트들 위주로 조사해봤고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 대구시 달서구 본리동 성단 래미안 이편한 세상 1단지 아파트, 평수는 32평형, 3개의 방과 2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 단지정보 1036세대, 층은 19층, 사용승인일은 2009년, 용적률은 276%, 건폐율은 19%입니다. 지도상으로 기본적인 아파트 밀집단지로서 인근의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위치해 있고요. 실거래 기준으로 2016년 당시 2억대 후반에서 거래가 되던 가격이 5억 8,500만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최근에 낙폭 강화되면서 3억 1,800만원의 거래가 완료됐고 현재 매도가는 3억 2,800에서 4억, 전세호가는 2억에서 2억 1천입니다. 기본적인 낙폭은 지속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3억대 중반 위에서 거래가 된 매물들은 일단 고점이죠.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해봤을 때 보통 3억대 초반에서 5억대 중반까지 있기 때문에 해당 가격 정도면은 주변 매물 대비해서 저렴한 수준입니다. 다음으로 중구 대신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대신아파트입니다. 평수는 25평형, 3개의 방과 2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지정보 467세대, 고층은 29층, 사용승인일은 2018년, 용적률은 278%, 건폐율은 21%입니다. 지도상으로 인근에 반고개역과 청라언덕역이 있고요. 기본적인 아파트 밀집단지로서 초등학교, 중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실거래 기준으로 2018년 당시 4억대 초중반에서 거래가 되던 매물이 5억 7천만 원까지 상승을 했고 최근에 낙폭 강화되면서 3억 3천만 원에 거래 완료됐고요. 현재 매도가는 4억 500만 원입니다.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해봤을 때 보통 2억대 초중반에서 5억까지도 있기 때문에 해당 가격이면 상위권 정도에 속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다음으로 달성군 다사읍에 위치한 다사 이편한 세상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34평형, 3개의 방과 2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지정보 785세대, 고층은 30층, 사용승인일은 2008년, 용적률은 298%, 건폐율은 34%입니다. 지도상으로 바로 옆에 다사역이 위치해 있고 기본적인 아파트 밀집단지로서 다사초등학교, 다사중학교가 있습니다. 바로 옆에 천과 공원을 끼고 있는 입지고요. 실거래 기준으로 2016년 당시 1억대 후반 2억대에서 거래가 되던 가격이 4억 2천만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최근에 낙폭 강화되면서 2억 6천만 원의 거래가 완료됐고 현재 매도가는 2억 6천에서 3억 3천, 전세호가는 1억 5천에서 1억 8천입니다. 기본적인 낙폭 지속되면서 현재 시점 2억대 후반 위에서 거래가 된 매물들은 일단 고점이죠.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해봤을 때 보통 4억대에서 3억대 아파트들 많기 때문에 주변 매물 대비해서 저렴한 수준입니다. 다음으로 중구 수창동에 위치한 대구역 센트럴자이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25평형, 3개의 방과 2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지정보 1005세대, 고층은 39층, 사용승인일은 2017년, 용적률은 516%, 건폐율은 64%입니다. 지도상으로 바로 옆에 달성공원역이 있고요. 인근에 초등학교, 중앙로역, 대구역이 있습니다. 실거래 기준으로 2018년 당시 4억대 초반에서 거래가 되던 가격이 5억 4,500만 원까지 상승을 했고 최근에 낙폭 지속되면서 3억 4천만 원에 거래가 완료됐습니다.
현재 매도가는 3억 6천에서 4억 5천, 기본적인 하락 추세 지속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3억대 후반 위에서 거래가 된 매물들 일단 고점이죠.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해봤을 때 1억대 후반에서 4억대 후반까지 있기 때문에 해당 가격이면 그래도 주변 매물 대비해서 상위권입니다. 다음으로 북구 복현동에 위치한 복현 아이파크입니다. 평수는 23평형, 3개의 방과 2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지정보 585세대, 고층은 18층, 사용승인일은 2021년, 용적률은 238%, 건폐율은 27%입니다. 기본적인 지도상으로 살펴봤을 때 인근에 중학교, 초등학교, 고등학교, 전문대학교가 있고요. 실거래 기준으로 2018년 당시 2억대 후반, 3억대 초반에서 거래가 되던 가격이 4억 6,800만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최근에 낙폭 강화되면서 2억 9,600만 원의 거래가 완료됐고 현재 매도가는 3억 3천에서 5억, 전세호가는 1억 9천에서 2억 1천입니다. 기본적인 낙폭 지속되면서 3억대 중반 위에서 거래가 된 매물들은 일단 고점이죠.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해봤을 때 2억대 초반에서 4억대 중반까지 위치해 있기 때문에 해당 가격이면 주변 매물 대비 중간 정도에 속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중구 남산동에 위치한 반월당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34평형, 3개의 방과 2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지정보 499세대, 층은 29층, 사용승인일은 2014년, 용적률은 408%, 건폐율은 65%입니다. 지도상으로 인근에 반월당역, 면덕역이 있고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인근에 위치해 있고 실거래 기준으로 2016년 당시 3억대 중반에서 거래가 되던 가격이 6억 5천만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최근에 낙폭 지속되면서 4억 1,700만 원의 거래가 완료됐고요. 현재 매도가는 4억 3천에서 6억 2천, 전세호가는 2억 8천에서 3억입니다. 기본적인 낙폭 추세 지속되면서 4억대 중반 위에서 거래가 된 매물들 일단 고점입니다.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해봤을 때 보통 5억대 후반까지도 존재하기 때문에 주변 매물 대비해가지고 가장 저렴한 가격을 형성 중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중구 대봉동에 위치한 더샵 리비테르 1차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24평형, 3개의 방과 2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지정보 724세대, 고층은 29층, 사용승인일은 2022년, 용적률은 249%, 건폐율은 22%입니다. 지도상으로 바로 옆에 건들바위역이 있고요. 기본적인 아파트 밀집단지로서 인근에 천을 끼고 있습니다. 실거래 기준으로 2020년 당시 3억대 초반에서 거래가 되던 가격이 5억 6천만 원까지 놀라운 상승세가 나왔고 최근에 낙폭 지속되면서 3억 6,900만 원에 거래가 완료됐습니다. 현재 매도가는 4억에서 4억 5천, 전세호가는 2억 5천에서 3억 원이고요. 추세적인 하락세는 지속되면서 4억대 위에서 거래가 된 매물들 일단 고점이죠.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해봤을 때 보통 3억대 중반에서 5억대 초반까지 있기 때문에 해당 가격이면 중간 정도에 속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동구 신청동에 위치한 동대구 반도 유보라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24평형, 3개의 방과 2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지정보 764세대, 고층은 24층, 사용승인일은 2018년, 용적률은 267%, 건폐율은 20%입니다. 지도상으로 바로 옆에 신천역이 있는 초역세권 단지로서 기본적인 아파트 밀집지역, 인근의 초등학교, 천을 끼고 있고요. 바로 옆에는 동대구역이 있습니다. 실거래 기준으로 2016년 당시 2억대 중후반에서 거래가 되던 가격이 4억 7,500만 원까지 상승했고요. 최근에 낙폭 지속되면서 제자리로 돌아가고 있는 모습이죠. 3억 원의 거래가 완료됐고 현재 매도가는 3억 2천에서 3억 8천, 전세호가는 2억 2천에서 2억 5천입니다. 추세적인 하락세 지속되면서 3억대 중반 위에서 거래가 된 매물들 일단 고점입니다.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해봤을 때 1억대 후반에서 5억대까지도 있기 때문에 주변 매물 대비해서는 중간 정도에 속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중구 남산동에 위치한 남산역 화성 파크드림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25평형, 3개의 방과 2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 단지정보 415세대, 고층은 23층, 사용승인일은 2018년, 용적률은 296%, 건폐율은 25%입니다. 지도상으로 봤을 때 바로 옆에 남산역과 청라 언덕역이 있고요. 인근에 중학교, 고등학교, 초등학교가 위치해 있고 실거래 기준으로 2019년 당시 4억대 초반에서 거래가 되던 가격이 5억 2,500만 원까지 상승을 했고요. 최근에 저점 깨고 내려가고 있는 하락 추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3억 4,800만 원의 거래가 완료됐고 현재 매도가는 3억 4천에서 5억 2천, 전세호가는 2억 1천에서 2억 2천입니다. 기본적인 낙폭 지속되면서 3억대 중반 위에서 거래가 된 매물들 일단 고점이죠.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해봤을 때 1억대 중반에서 4억대 후반까지 있기 때문에 주변 매물 대비해가지고 중간 정도에 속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인근 밀집 지역 중에서는 그래도 상위권에 속합니다. 다음으로 달서구 유천동에 위치한 월배 아이파크 2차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33평형, 3개의 방과 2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지정보 2134세대, 고층은 29층, 사용승인일은 2016년, 용적률은 279%, 건폐율은 17%입니다. 지도상으로 기본적인 아파트 밀집 단지로서 인근에 초등학교가 위치해 있고요. 바로 옆에는 이마트, 그리고 진천역이 있습니다. 실거래 기준으로 2016년 당시 2억대 후반, 3억대 초반에서 거래가 되던 가격이 6억 7,800만 원까지 상승을 했고 최근에 낙폭 지속되면서 4억 5,700만 원에 거래가 완료됐습니다. 현재 매도가는 4억 8천에서 6억 3천, 전세호가는 3억에서 3억 6천이고요. 기본적인 낙폭은 지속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5억 원대 위에서 거래가 된 매물들은 일단 고점입니다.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해봤을 때 3억대 중반에서 6억까지도 있기 때문에 해당 가격이면 그래도 상위권 정도에 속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대구시 아파트 10곳에 대해서 조사를 해봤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